이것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이야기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사회복지사로 인정받는 사람이 되느냐, 그냥 호봉만 쌓고 그냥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진급시켜주는 거에 만족하는 사람이 되느냐 갈리게 됩니다. 오래 일했다고 그냥 진급시켜주지 않아요. 역량이 돼야 진급을 시켜줘요. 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오늘은 사회복지사로 취업하실 때 꼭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취업 때 어떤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월급? 처우? 거리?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월급이랑 직장 위치만 보고 취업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일을 하면서 정말 뼈저리게 느낀 게 하나 있어요. 취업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요, 바로 분야예요. 이유는 이제 설명을 드릴 거지만 오늘은 분야 선택이 왜 중요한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 중에서도 가장 기초적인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찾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려고 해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내가 좋아하는 게 어떤 건지를 아셔야 분야를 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걸 간과하고 계세요. 그냥 내 스펙이 낮으니까 집 근처에 있는 시설 아무데나 이력서를 넣는다는 거예요. 이 중에서 하나만 걸려라. 물론 저도 저렇게 이력서를 넣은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적어도 제가 하고 싶은 분야를 선택해서 이력서를 넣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분야를 제대로 선택하지 않으면요, 이런 일이 생겨요. 첫째는 일이 재미가 없어져요. 그리고 둘째로 시간을 내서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질 않고요. 셋째는 이직이 빨라집니다. 사실 되게 간단한 얘기예요. 내가 재미가 없는데 어떻게 그 일을 오래 할 수 있을까요? 내가 관심이 없는 분야인데 흥미가 생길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사회복지사는요, 월급이 대부분 고정적이에요. 보건복지부에서 권고하는 급여 테이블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역과 시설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앞으로 대부분 시설들은 평균화 될 거예요. 서울시 같은 경우만 봐도 국비지원 시설의 경우는 처우 개선을 발표를 했고요. 언젠가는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겠죠? 그래서 월급만 보고 시설을 정한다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사회복지사 월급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기본급의 급수, 그러니까 호봉이 더해져서 측정이 돼요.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호봉제. 이 호봉제가 문제입니다. 왜냐면 이 호봉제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일이 아니더라도 그냥 그곳에 취직해서 오래 일하면 내가 일 그만둘 때까지 매년 호봉은 올라요. 내 월급은 조금씩 오르겠죠? 저는 이게 함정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이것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이야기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사회복지사로 인정받는 사람이 되느냐, 그냥 호봉만 쌓고 그냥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진급시켜주는 거에 만족하는 사람이 되느냐 갈리게 됩니다.
오래 일했다고 그냥 진급시켜주지 않아요. 역량이 돼야 진급을 시켜줘요. 제가 갑자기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로 인정을 받고 싶으시면요, 전문성을 키우셔야 돼요. 즉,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반대로 말하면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관심이 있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분야를 선택을 하셔야 가능한 일이에요. 사회복지사로 일하는 사람들 중에서 진짜 스스로 사회복지 정책에 관심을 갖고 내 역량을 쌓으려고 퇴근하고 공부하는 사람 정말 몇 명 없어요. 저도 예전엔 그중 한 명이었어요. 그게 야근이 많아서 그렇다? 일이 고돼서 피곤하니까 어떻게 공부를 하냐? 그건 솔직히 여러분 핑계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은요, 집에서도 여러분들이 찾아서 하실걸요? 제가 평소에 존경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매일매일 스스로 사회복지 관련 서적 읽고 좋은 글귀나 직원들이 알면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스캔해서 나눠줬던 분이에요. 그분이 저는 솔직히 되게 귀찮기도 하고 왜 저렇게 오버를 하시나, 그냥 일만 하면 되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분은 가장 중요한 걸 이미 알고 계셨던 거예요. 사회복지사는 취업이 됐다고 이제 공부 끝! 이게 아니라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해야 역량이 는다는 걸 알고 계신 거예요. 사회복지에 대한 애정이 있으니까 저렇게까지 하신 거죠. 이게 가능하려면 내가 일하고 싶은 분야를 정확히 정하는 분야 탐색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 사회복지 시설 종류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지만 사회복지 분야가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제가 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표를 보시면 사회복지 시설 종류만 열세 개가 넘고요. 시설 수만 봐도 사십 개가 넘습니다. 여기서 학교 사회사업과 교정사회사업이 빠졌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일이 하나 정도는 있지 않을까요? 그럼 이렇게 물어보실 거예요. 버미쌤, 좋아하는 일을 하라고 하는데 저는 제가 뭘 좋아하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분야를 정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은요, 아까 말했던 분야 탐색을 하셔야 되는데요. 종합사회복지관, 아동, 청소년, 노인, 장애인 이 중에서 내가 봉사활동을 직접 해보셔서 어떤 대상자가 나한테 맞는지 직접 경험해보시고 선택하셔야 돼요. 원래 봉사활동의 의미가 내게 맞는 분야를 정하기 위한 건 아니지만 현실적인 입장을 놓고 보면 이 작업은 다양한 대상자를 경험하고 정하기 위해서 하는 봉사활동이고요. 그 다음이 직무를 선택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로 일을 하겠다라고 생각하셨으면 기본적으로 사회복지사를 하려는 이유가 다들 있으실 거잖아요. 없다고 하시면 사실 드릴 말씀은 없고요. 지금이라도 그 의미를 찾으셔야 되는 거고요. 하려는 이유가 있는 분들은 왜 하려고 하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반드시 동기는 있거든요. 그 동기가 결국은 내가 하고 싶은 이유예요. 가장 단순한 이유죠. 그래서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뭘까 한번 고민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컴퓨터를 잘 다루고 서류를 잘 다루는 사람은요, 서류 업무가 많은 회계팀이나 시설 운영 이런 직무가 적합할 수 있고, 나는 사람을 돌보고 그 사람들과 프로그램 진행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간보호센터나 요양원 같이 케어 중심 업무를 하는 시설을 정하시면 되고, 아, 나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서비스 연결해주는 그런 업무가 나한테 적합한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담센터나 지원시설, 상담팀 이런 쪽으로 분야와 직무를 좁혀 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분야와 직무를 정했으면 이거 하나 점검해 보셔야 돼요. 앞으로 그 일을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십 년이 지나도 그 일을 계속 좋아할 수 있는지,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주변에서 그렇게 하라고 해서 하는 건지 먼저 고민하고 나서 결정하는 거예요. 이게 분야 직무 탐색입니다. 그 고민들이 내가 앞으로 나갈 방향들을 잡아주는 아주 중요한 작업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해야 발전이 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좋아하지 않는 일을 하면 그 사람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저도 현장에서 많이 느끼는 건데 제 후임들이 정말 저보다 더 똑똑해요. 일처리도 확실하고 사회성도 좋고 열정도 많아요. 그래서 저도 위기감을 많이 느꼈어요. 어쨌든 사회복지시설도 조직사회잖아요. 그쵸? 그럼 그 후임들을 이끌고 가려면 후임들보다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알아야 돼요. 그게 곧 리더십이 될 수 있는 거고, 그래야 선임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겠죠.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요, 일 년, 삼 년, 오 년 그 이후까지 플랜을 세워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목표가 높으면 의욕이 생기고요, 동기부여가 돼요. 근데 목표가 낮을수록 의욕은 저하되고요, 벽을 만나면 퇴사 생각부터 하게 돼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먼 이야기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현장에서 일하는 동안 뼈저리게 느낀 점들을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부터라도 미리미리 알고 계셔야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조만간 사회복지시설의 종류와 사회복지사의 종류를 준비를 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성향과 좋아하는 분야, 직무를 선택하셔서 취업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